우리는 우리가 영혼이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영혼이라는 것이 존재는 하는 것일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냥 사는 거지 뭐 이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그냥 그냥 사는 걸까요? 내가 그냥 살 수도 있어요. 내가 그렇게 결정을 내리시면. 근데 내 스스로 의미를 두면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이거 누가 결정 내리고 있어요? 내가. 내가 어떤 삶을 살지 내가 결정 내리고 있는 거잖아요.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간다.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야. 그냥 살다 보면 사라지는 거지. 이렇게 사는 사람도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 자기 인생 사는 거니까. 우리가 어떤 것에 의미를 두고 내가 스스로 옳은 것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 삶이 다음 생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해본 적 없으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영혼을 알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영혼을 알아가 보시다 보면 여러분은 세세생생 죽지도 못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 영혼이라는 사실이 영이 무엇이고 혼이 무엇인가, 그것부터 하나하나 알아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우리 영을 참나라고 하는데요. 왜 거기다 참나 이렇게 붙였는지, 진짜 나 이렇게 붙였는지, 뭐 참나도 나고 마음도 나지만 왜 그거에 참나라는 이름을 거기다 진짜 나다 이렇게 붙였는지, 이게 참나의 성품을 알면 내가 죽지도 못하고 계속 영원히 살 수밖에 없다는 걸, 그리고 어떤 뜻과 말과 행동에 따라서 내가 내 우주를 계속 만들어내고 어떤 우주가 만들어질지도, 내가 인간 몸으로 태어날지 축생으로 만들어질지도 또 다른 존재로 만들어질지도 이 뜻과 말과 행동에 의한 결과물이라는 사실을, 이 사실을 낱낱이 알게 되는 것이 우리 참나라고 하는 우리 영혼 중 영에 대해서 알아갈 때 우리는 진짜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견성성불이란 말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성품을 아는 것이 성불하는 것이다. 이 성품을 안다는 것이 참나의 성품과 우리 마음의 성품을 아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마음은 내가 움직이니까 알겠는데 참나의 성품이 어떤지를 우리는 잘, 그래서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거지 뭐. 참나의 성품을 안다면 여러분이 영원히 살 수밖에 없고 여러분 사라지지도 못하고 영원 불멸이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리고 그 영원 불멸이 어떤 삶을 살 것이냐는 여러분의 뜻과 말과 행동에 따른 그 결과물이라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좀 더 의미 있고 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